성수요일은 예수님께서 유다의 배신을 예고하신 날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었지만 곧 닥칠 고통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 무거운 분위기를 반영하듯 오늘 밤 카세레스에선 특별한 행렬이 진행됩니다. 이 행렬은 단 한 번, 단 한 밤만 진행되고 조각상도 단 한 점, 바로 Cristo Negro예요. 여기 검은 수도복을 입은 이들은 CristoNegro 형제단입니다. 1490년에 처음 만들어진 카세레스에서 가장 오래된 형제단이에요. 그들은 말없이 음악 없이 침묵 속에서 걷습니다. 악기 대신 울림 없는 북소리와 작은 종소리만이 행렬의 배경을 이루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십자가가 바로 Cristo Negro입니다. 14세기에 만들어진 고목제 조각상. 작가도 기원도 알려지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익명성이 이 성상의 무게를 더해요. 천천히 걸어 나오는 이 십자가는 죽음, 고통, 그리고 회개의 상징이 됩니다. 사람들은 숨도 죽인 채 기도하고 눈을 감고 혹은 그냥 조용히 바라봅니다. 이 순간만큼은 누구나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돼요.